가지마, 가지마.
하지마, 진짜. 아.
언니!
아, 이런 수박 씨들이 연설하고 자빠졌네. 어디서 이런 검 진짜 쌍쌍발 반쪽으로 찢어버릴라 씨.
무슨 소리야?
근데 그러지 않으면 네가 도망가 버릴 것만 같아서 나도 미치겠다고.
김영광? 온세미로? 온세미로?
응, 너무 슬퍼. 어떡해.
야야야야, 변기 뚫을 때까지 못 나온다니.
야, 이 언니 개새끼!
됐어, 네가 뭘 하냐? 띨띨이 새끼.
내가 니보단 똑똑하거든. 왜 그러는데?
야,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나 너 조... 조...
존나 못생겨서 안습이라고!
아! 아! 씨. 야! 엄마!
아, 미친년아, 쪽팔리게 계속 그 지랄할 거면 집으로 꺼져.
반사.
야, 뭐하냐?
조용히 좀 해라. 못생김 관심이 많아. 제!
야, 이하늘 오기 전에 빨리 찍, 빨리. 야, 빨리, 빨리, 빨리.
야, 날 빼고 어떻게 찍냐, 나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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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, 진짜. 아, 찍을게, 찍을게, 찍을게. 다들 봐. 찍는다.
일로와, 일로와, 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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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 위.